쪼물딱.
드디어 rework가 된 유미. 원딜을 버리지 못하게 불알 친구가 생기고 Q스킬의 난이도가 높아졌으며 궁극기가 돌아가기도 바뀌었지만 사실 유저들은 애초에 유미가 챔피언을 타는 시스템 자체를 삭제하길 바라지 않았을까 싶은데 오늘은 rework된 유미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적이 드문 이곳 브론즈 히말라야 산맥에는 세계에서 가장 벌레 같은 생물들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다른 동물체의 몸을 숙주나물로 삼아 양분을 빨아먹는 이 녀석의 이름은 기생충입니다. 시작부터 이상 증세를 보이는 사일러스.
야, 근데 사일러스 힐인데? 어 그래. 정신 좀 차려라 사일러스야. 오, 좆될 뻔? 아니 어떻게 그런 상스러운 말을. 야, 리시 800까지밖에 못했는데?
숙주에 붙어있는 기생충은 사르르탄을 발사할 수 있게 되는데 이때 사르르탄의 사정거리는 약 7800km에 육박합니다.
왜 이렇게 leash가 느리지? 와, 야, Q 사거리 뭐야 이거? 이거 궁 아님?
이것들이 가만히 있으니까 누구를 가만히로 하는 것인지 겁도 없이 다이브를 감행하는 우매한 녀석들. 하지만 무빙의 신이라고 불리는 기생충을 쓰러뜨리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아, 뭐지? 아, 탈진 너무 늦게 썼다.
물론 이즈리얼은 예외입니다.
근데 어차피 못 잡았겠다. 야, 퍼스트 포인트.
기생충은 명사수입니다. 한번 표적이 된 먹잇감은 기생충의 스킬을 피하는 것조차 불가능합니다.
아, 아니 이거 맞추기 너무 어려운데?
정말이지 말도 안 되는 거리에서 먹잇감의 빵댕이를 만져버리는 기생충.
쪼물딱.
오! 야, 씨. 지리긴 한다 사거리.
Bottom에 갱을 온 사일러스. 이에 기생충이 탈진 점화Q로 케이틀린을 쓰러뜨리고 사일러스한테 갈아타버리면서 이즈리얼까지 마무리한 뒤 손목 건강을 위해 잠깐 키보드와 마우스에서 손을 내려놓고 스트레칭을 하다가 신드라한테 Q 평타를 때려버리면서 pentakill을 달성합니다. 이때 오만방자한 리신이 도망가지 않자 기생충이 궁극기를 발사하여 민머리를 맨들머리로 만들어버림과 동시에 shield W의 평타 칸타타를 때려버리면서 마무리합니다.
쪼물딱.
그렇지, 바로 이게 유미. 마이! 아니 상대 리신 마스터인데 뭐 별거 없는데? 왜냐면 내가 고양이 마스터니까. 뭔 소리지?
먹이 활동이 제법 익숙해지자 자유자재로 Q스킬을 맞춰 먹잇감들한테 강하게 압박을 주는 기생충.
오! 야야야. 야야. 아니
뭐지?
미드에서 벌어진 교전. 이에 컵라면을 섭취 중이다가 호들짝 놀란 기생충이 한 손으로 Q스킬을 눌러버리면서 마무리합니다.
에이 요.
쪼물딱.
오! <laughs> 야미.
예상하지 못한 위치에서 적중하는 기생충의 사르르탄에 정신을 못 차리는 먹잇감들.
붕. <laughs>
쪼물딱.
마이.
겁도 없이 기생충의 영역을 침범하는 미개한 녀석들.
그렇지.
이에 기생충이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다가 찰나의 순간 리신 발차기를 점프로 피해버리면서 마무리합니다.
뭐지 이거?
오잉.
아니 아, 우리 정글은 뭐해? 우정 뭐? 근데 왜 top이랑 나랑 레벨이 똑같냐? 뭐지? 님 뽀삐 서포트?
팀원들이 전부 살해당해 더 이상 기생할 수 있는 숙주가 없어진 기생충.
뭐야?
이에 기생충은 침착하게 바디 페인팅으로 밑으로 가는 척 위로 올라가서 혼란을 준 뒤 뒤따라온 리신의 음파를 다이아몬드 스텝으로 피해버리면서 마무리합니다.
やめ てよや めてよ優しくしない되나?
기생충이 서식하는 이곳 브론즈 히말라야 산맥은 오늘도 평화롭습니다.
주문 자결 때문에. 뭐야? 와우.